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맹자 107번째 시간입니다. 예, 오늘 읽으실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맹자왈 사이불애 시교지야. 예, 사이불애 시교지야. 애이불경 수육지야. 수육지야. 공경자 폐지미장자야. 폐지미장자야. 공경이 무실 군자 불가허구. 군자 불가허구. 여러분 여기에 있는 거 밥식자죠. 근데 이것이 동사로 쓰여가지고 먹이다 할 때는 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먹이기만 하고 불애 사랑하지 않는다면, 달리 말해서 맹자에게 이 제후들이 녹봉만 주고 멀리서 오셨다고 생활비만 대주고는 자기의 말을 듣지 않고 자기를 아껴주지 않는다면, 이것은 그러니까 그 외에도 일반적인 얘기가 다 통할 수 있죠. 그냥 밥만 먹여주고 아끼지 않는다면 이것은 시교지야라는 것은 뭐 이때 교는 대접하다, 교자는 교류, 교제 이런 뜻이지만 이럴 경우에는 대접하다, 돼지로 대접하는 것이다. 달리 말해서 돼지 취급하는 것과 같다. 예. 그 개돼지는 자기가 뭘 생산할 수 없으니까 주인이 주는 음식물을 받아 먹어야 살 수 있지 않습니까? 그와 같아 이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 단계로 사랑하고 공경하고 하지만, 아니, 사랑하지만 아끼지만 그 사람을 공경하지 않는다면, 예, 아끼지만 사랑은 하지만 공경을 하지 않는다면 수, 이거는 짐승 수자죠. 예. 이거는 흉이라고 읽습니다, 여러분. 흉. 기르다, 먹이다, 뭐 이렇게 할 때는 흉 이렇게 읽는데요. 예. 이것을 동사로 하면 축, 가축할 때 축이라 읽죠. 그러나 이것이 명사로 할 때는 축 하면 가축이 되죠. 그런데 이것을 동사로 한다면 흉이라고 읽습니다. 그래서 흉자에다가 보통 보면 양자를 붙여가지고 휴양, 예. 부모님을 잘 모시는 것, 이런 것들을 휴양이라고 하기도 하죠. 꼭 부모, <laughs> 말을 잘못 올렸군요. 부모님이 아니라 애완동물이나 짐승을 잘 기르는 것을 휴양이라고 하면 되겠죠. 예. 그러니까 짐승으로 대접하는 것과 같다.
중요한 말씀입니다. 먹여주기만 하고 아끼지 않으면 이것은 개돼지 취급하는 것이요. 사랑하면서 혹은 아끼면서 공경을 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짐승 취급하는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공경자, 가장 중요한 게 경자, 공경이죠. 공과 경은 같은 뜻입니다. 경이 공이고 공이 경인데요. 공경자는 폐지미장자야. 왜 제가 이 공과 경을 차이를 두지 않느냐 하면, 한나라 때의 설문회자, 중국의 13경에다가 하나를 더 한다면 14경이라고 말하는 설문회자에 보면 공자에 보면 경야라 되어 있고 경자에 가면 공야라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큰 차이를 둘 수가 없죠. 공경이라는 것이. 예. 그리고 이 공경에는 폐지미장자, 이 폐라는 것은 뭐냐면 여러분 그 폐자에다가 요걸 붙이면, 예, 폐백, 폐백. 그러니까 이제 제후가 훌륭한 어진 인자가 오면 폐백을 보내가지고 그분을 모셔오죠. 폐백을 선물로 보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폐지미장자라는 것은 뭐냐면 이 폐백을 줘서 그분에게 공경의 마음을 표시하기 전의 마음이 미장이랑 받들 봉자와 마찬가지입니다. 이 받들 봉자와 마찬가지로, 예, 미봉. 그러니까 선물을 보내기 이전의 것이, 이전의 마음이 그것이 뭐냐면 공경이다. 그러니까 폐백을 바치기 전에, 예, 이 가진 마음이, 가지는 마음이 바로 공경이다. 공경이 가장 중요하다 이런 뜻이죠. 공경자는 폐지미장자야. 그리고 훌륭한 많은 선물을 하면 혹은 이 물건을 주기 이전에 공경하는 마음을 먼저 가져야 그 사람을 정당하게 모시는 방법이 된다. 이런 말이죠. 예. 그래서 공경이 무실. 그런데 공경은 하면서도 또 실제적인 뭐 내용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를 등용을 해서 뭐 이 장관이나 혹은 뭐 총리를 주고, 맹자 같은 경우에 한번 당신이 열심히 한번 해보시오, 이렇게 하지 않는 거. 이게 바로 공경이 무실입니다. 예. 물론 폐백도 가져왔고 또 불러가지고 만나가지고 공경하기도 하는데 실제적인 자기에게 어떤 권한 권능을 주지 않아요. 이런 경우에는 이 실제적인 것이 없다면 이 군자는 사실은 자기 맹자죠. 불가허구. 그러니까 나뿐만 아니라 자기가 스스로 군자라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은 허구해서는 안 된다. 이 구자는 뭐냐면 <clears throat> 이 여기서 말하는, 예, 구자는 여기 요거요. 요 구자는 머무를 유자와 같습니다. 머무를 유자. 예.
쓸데없이 아무 소득 없이 그냥 그 자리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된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사표 내고 혹은 떠나버려야 된다. 잘라버리고 그 관계를 잘라버리고 떠나버려야 된다. 예. 그러니까 사실 이 맹자 한 사람의 문제뿐만 아니라 이 나라에서 훌륭한 분을 대접할 때, 훌륭한 분을 오늘날에도 무슨 사회의 중요한 인물들을 지도자들이 모셔서 뭐 이렇게 고문을 하기도 하고 또 훌륭 어떤 자리를 줘서 그분에게 사회적 역할을 하게 하는 경우 있죠. 예, 그래서 이게 그런 경우에 속한다 이겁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 어진 분을 잘 공경하고 그분이 제시하는 좋은 방안을 잘 따르는 것이 훌륭한 지도자이다. 이런 얘기를 담고 있습니다. 맹자왈 사이불에 시교지하여 에이불경은 수흉지야. 수흉지야. 예. 공경자는 폐지미장자야. 공경이 무실 군자 불가허구. 예. 그러면 이 부분은 이렇게 이해하고 넘어가야 되겠습니다. 맹자왈, 예. 형색 천성이야. 유성인 연후에 가이 천형. 예, 유학에서는 천형이라는 말을 참 아껴 쓰는 것입니다. 이것은 뭐냐면 실천한다는 뜻입니다. 요즘 말로 하면 실행한다, 실천한다, 실제로 행한다. 말로만 입으로만 떠들면 뭐 소용이 없다. 이것은 실천을 해야 된다. 이것이 군자라 이 말이죠. 그래서 여기서 형색이랑 형은 뭐냐면 외형입니다. 사람의 외형. 예, 외형입니다. 앞에 있는 거 이 정자 이것은 이 원래 모양은 이것입니다. 이 발음기호에 우물정 발음기호로 써 있고 여기에 이 지금은 이렇게 이렇게 쓰지만 사실은 이렇게 이렇게 씁니다. 원래는 여기서 뭔가 빛이 밖으로 나가는 모양, 빛이 환한 빛이 밖으로 나가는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외모가 아주 잘생겨 가지고 그 모양, 모습 모양이 남들에게 감동도 주고, 예, 남의 주의를 끌고 이런 사람들을 가지고 외형이 조형이란 말이죠. 외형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외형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역시 부드러움과 미소와, 예, 남에게 친절한 태도 이런 것이 되겠죠. 형, 색은 뭐냐면 감정입니다. 여러분, 여기서는 형색, 감정입니다. 그 얼굴과 사람 마음속에 있는 감정은 천성이다. 예, 하늘로부터 타고나는 원래부터 인간이면 누구나 타고나는 이 성품이다. 이런 말이죠. 유성인 연후에 오직 성인이 된 뒤에야 천형할 수 있다. 하늘로부터 받은 천성을 그대로 현실 사회에서 실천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이걸 그럼 어떻게 생각한다면 여러분, 그러면 인간이 등급이 있는데 성인들만이 천형할 수 있다. 그러면 뭐 중간층이나 밑에 있는 하층은 뭐 어떻게 하란 말이냐? 그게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누구나 다 될 수 있는 성인. 부처님도 누구나, 부처도 누구나 다 될 수 있다 그랬죠. 뭐 누구나 다 부처가 될 수 있다. 또 유학에서는 누구나 모든 사람이 누구나 다 수기치인하고 수신제가 치국평천하고 스스로를 저절 키워나간다면 끝에 가서 누구나 다 성인이 될 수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열심히 노력을 해가지고 성인 단계에 올라가면 하고 하늘에서 타고난 천성을 그대로 실천할 수 있다. 그런 단계까지 올라가라 하는 그러한 의미를 담은 말씀이죠. 맹자왈 형색 천성야 유 성인 연후 가히 천형. 그러니까 맹자의 말씀은 부단히 끊임없이 끈질기게 노력을 하면 누구나 다 성인이 될 수 있고, 성인이 되면 하늘에 주었던 모든 어떤 인의 예지뿐만 아니라 모든 것을 발휘할 수가 있다 하는 이러한 말씀입니다. 참 중요한 말씀이라고 할 수 있죠. 예, 그 다음에 넘어가겠습니다. 제선왕이, 예, 제나라 선왕 욕단상 공손추왈 위기지상 유유어 이호. 예, 맹자왈 시유혹 진기형지비 자위지 고서서우니 역교지 효제 이이의. 중요한 말씀이죠. 제나라 선왕이 공자가 이때, 아니 맹자가 이때 제나라에 머물고 있었던 것 같죠. 그래서 제자들과 같이 있는데 이렇게 공손추와 같이 있었던 모양이죠. 그 제선왕이 이제 단상이라는 것은 이제 공자 이래로 3년상을 해라고 캠페인이 심해가지고 지도자들은 3년상을 하지 않는 놈은, 않는 사람은 조금 불효한 사람 혹은 훌륭한 임금이 못 되는 사람 이렇게 취급받으니까 뭐 속으로야 모르지만 껍데기로는 그 당시에 제후들이 3년상을 하는 척 했던 모양이에요. 그랬더니 그러나 제선왕이 아, 이건 뭐 이래 길게 3년상 할 필요가 뭐 있느냐 이렇게 해서 그 상기를 줄이려고 그랬어요. 뭐 한 1년 정도 뭐 하면 안 되겠느냐 뭐 이런 이제 의견을 보여가지고 이제 제 나라에서 소문이 났던 모양이죠. 그랬더니 공손추가 그 얘기를 들은 공손추가 말하기를, 맹자에게 말하기를, 위기지상, 위기지상은 뭐냐면 이걸 한다는 말이고, 기지상이라는 것은 기라는 것은 1년이라는 말입니다. 일기하면 1년이라는 뜻이에요. 원래 뜻이. 그래서 1년상이 유 뭐뭐와 같아, 나, 뭐 오히려 뭐뭐보다는 유어라는 것은 뭐뭐보다 낫다, 나을 유자죠. 더 좋다 말이죠. 이호, 이라는 것은 뭐냐면 그질 지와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1년상이라고 제사상 1년상이라도 하려고 하는 것은 안 하는 것보다 낫지 않느냐. 이 상을 안 하는 것보다 낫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맹자가 말씀하시기를, 시인은 자네가 말하는 그런 그 논리는 유 뭐뭐와 같아. 응? 어떤 놈이 어떤 녀석이 지인이란 것은 비틀다 말이야. 비틀다. 기형집이 그 형님의 이 팔을 이렇게 비틀 때, 응? 그 자네가 그걸 뭐 이 기라는 것은 뭐냐면 사실은 자네 형이란 말 마찬가지죠. 공선추 자네 형의 팔을 어떤 놈이 와서 비틀면 자네가 그 사람에게 말하기를 우선 서서 좀 천천히 더 비틀어라. 응? 갑자기 확 비틀면 부러질지 모르니까 좀 천천히 비틀어 달라고 말하는 것과 같아 이거지. 그러니까 그 말도 상기를 줄인다는 것은 말도 안 된다. 응? 우리는 인간의 도리를 다 하기 위해서라도 부모님의 상은 3년상을 해야 된다 하는 맹자의 신념을 나타낸 것이죠. 이 구절은. 그래서 그리고 이거 뭐라고 말하냐면 역교지 효제이의 그러니까 뭐 다른 것이 없이 또한 그들에게 많은 사람들에게 제선왕도 좋고 모든 사람들에게 유학의 근본인 효제를 가르쳐야 할 뿐이다. 효제를 다 하는 사람은 당연히 효의 의미가 뭐고 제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 아는 사람들이면 당연히 3년상을 하게 돼 있다. 3년상은 24개월이 끝나고 25개월에 다시 평상시로 돌아오는 것이죠. 역교지 효제이의, 그렇죠. 예. 그러니까 맹자는 원칙으로 돌아가는 것이 좋다. 요즘 사람들이 단상을 하는 놈도 있고 또 왕까지도 단상을 하려고 그러는데 그거 안 된다. 우리는 원칙을 지키자. 왜 그러면 3년상을 해야 되느냐 다 아시죠? 예, 이 3년상의 이 바탕에는 지 아무리 똑똑한 애, 뭐 전설에 의하면 부처님이 태어나셔서 나자말자 뭐 동서남북을 손으로 가리키면서 걸으면서 천상천하 유아독존 했다고 말씀 그런 얘기 있잖아요. 물론 다 지어낸 얘기지만, 예.
예, 천상천하 유아독존했다고 얘기를 했다고 후세, 그러니까 이게 거의 신적인 인간이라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그런 것을 만들어서 신도들에게 신념을 더 깊이 하기 위한 한 장치의 전화 방편이죠. 네. 뭐 그래 하더라도 최소한 뭐 나자말자부터 걷고 말하고 뭐 이렇게 하는 애가 있다 하더라도 최소한 부모의 품에서 25개월 정도는 지나야 스스로 찾아 먹을 수도 있고 움직일 수 있다. 사실은 25개월 가지고 어림도 없죠. 안 됩니다만은, 그러나 최소한 이겁니다. 근데 부모가 모든 자식에게 그런 물론 뭐 20년, 30년 키워주는 부모도 있습니다만은 이 부모가 돌아가시면 자식이 최소한 네가 기어가지고 뭘 숟가락 들고 떠먹을 수 있는 그 단계까지 그 짧은 기간 그거라도 부모님을 위해서, 예? 부모님을 위해서 뭘까요? 뭐 희생도 아니고 뭐랄까요? 부모님을 위해서 실행해야 된다. 이게 바로 삼년상주의자의 근본 생각입니다. 예. 제선왕 욕 단상 공손추활 위기지상 유유 이호, 예, 이 그칠 이자 그치 그만 안 하는 것보다는 더 낫지 않습니까? 맹자왈 시유진 혹 어떤 사람이 진 비틀다 그 형의 팔을 비틀었을 때 자네가 말하기를 좀 천천히, 우선 좀 천천히 비트세요, 이렇게 말한 것과 같아. 그러니까 그런 말도 안 되는 헛소리 하지 말고 효제의 근본 뜻을 가르치면 될 것이다. 이렇게 맹자가 대답한 겁니다. 왕자 유기모사자 기부위지 청수월지상 공손추활 약차자 하여야 왈 시욕 종지이 불가득야 수가 일일 유어이 위부막지금이 불위자야 위부막지금이 불위자야. 예. 이건 무슨 말이냐면 그 당시에 이미 원래 춘추시대만 해도, 공자가 살던 춘추시대만 해도 제후들이 감히 왕이란 말을 못했죠. 예, 그런데 주나라가 갈수록 약해지고 힘이 없으니까 제후들이 그 다음부터는 자기 칭호를 왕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저 남쪽의 초나라부터 시작해서 여기도 제선왕 뭐 그러죠. 그 양혜왕 그러잖아요. 사실은 제선공, 양혜공 뭐 이렇게 해야 되는 사람들인데 막 스스로 칭왕을 하는 거예요. 예. 하여튼 그 당시에 이 어느 나라인지 모르지만 왕자, 그 왕의 아들, 제선왕의 그 양혜왕 아들이 있었다. 뭐냐면 기모사자, 어머니가 죽었는데, 어머니가 여기 생략되어 있지만 그 어머니가 정실 부인이 아니고 자기 후실 부인인데, 정실 부인이 그 자식이 없어서 자기가 왕자가 됐다 이겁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죽었을 때 그 기부, 그 이 왕자의 스승이 위지 이 왕자를 위해서 임금의 왕에게 청, 뭐 수월지상, 뭐 이 3년상은 못 하더라도, 그러니까 이 후궁의 소속이지만 어머니가 죽어도 상을 지낼 수 없습니다. 이미 이 왕자로 되었을 때는 이미 정실 부인에게 계통이 이어져 왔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스승이, 왕자의 스승이 왕에게 그래도 왕자의 어머니가 생모가 죽었으니 몇 달이라도 상복을 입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했던 저기 이 상황이 벌어졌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공은추가 맹자에게 이 일을 가지고 묻기를, 약 찾아 하여야, 그 이럴 경우에는 이런 상황에서는 하여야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어떻게 하는 게 좋겠습니까? 이렇게 맹자에게 물었더니, 시는 욕종지이 불가득자야. 이 종이라는 것은 뭐냐면 3년상을 하려고 하는 것. 자기 어머니를 위해서 3년상을 하려고 해도 불가득이야, 안 된다 이겁니다. 안 되는 경우에 해당된다. 왜 그러냐면 자기가 이 적실 부인의 아들도 아니고 또 적실이 또 살아있기 때문에 안 된다 이것이죠. 시는 욕종지 이 불가득이야. 이 종이라는 것은 3년상을 끝낸다. 3년상을 다 하려고 한다 해도 안 된다 이겁니다. 그러나 수가 1일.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내가 전에 말했다시피 수가 1일 유의 하루를 하더라도, 하루를 더 하더라도 이 이자는 또 그칠 지자 마찬가지죠. 안 하는 것보다는 낫다. 안 하는 것보다 낫다. 라고 한 말은 위부막지금이 불이야. 이것은 뭐냐면 이 금할, 이게 이 막지금이 이 3년상, 그러니까 막 금할 수가 없는데 이 하지, 막지금 아무도 그를 금하지, 뭐 하지 말라고 하지 않는데도 하지 않는 것보다는 낫다 이겁니다. 예. 그러니까 예, 이것은 역시 그 당시에 이 상례 제도에 대해서 상기 제도에 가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데, 예, 이것은 오늘날은 뭐 워낙 상례가 요즘은 뭐 이 빈소도 안 차리는 장사 상례가 점점 많아진다 그래요. 예. 장례식도 안 치르는, 뭐 장례식은 뭐 당연히 뭐 이 모든 사람이 다 와야 되는 건 아니지만 아주 가족끼리만 치르는 경우도 많고, 그것도 안 치르고 그냥 없애버리고 하는 경우가 많아서 요즘 이 뉴스를 보면 이 병원에 그 빈소, 영안실이 사업이 안 돼가지고 문 닫는 곳이 많다. 막 이런 얘기를 있죠. 그러니까 이것은 뭐냐면 시욕, 다시 이것을 다시 말한다면 이것은 왕자가 3년상을 다 마치려고 해도 할 수 없는 것이므로, 요거 할 수 없는 것이므로, 이것은 하루를 더 지킨다 하더라도, 하루를 더 지킨다 하더라도 안 하는 것보다는 낫다. 그리고 앞서의 경우는 누가 3년상을 금지하지 하지 말라고 금지하지 않았는데도 상기를 지키지 않는 것에 대해서 말한 것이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즘 뭐 3년상, 예, 요즘 뭐 이제는 거의 이제 없어진 것 같은데, 아, 참 제가요, 얼마 전에 학술회의가 있어서 대만에 다녀왔습니다. 대만대학 원로 교수 가운데 한 분이 아주 거의 나이가 한 90 가까이 된 분이 있는데, 90은 조금 덜 된다. 그 어머니가 마침 돌아가셨어요. 네. 이분 한 80대 중반쯤 되는 분인데 어머니가 104살로 돌아가셨습니다. 그런데 본인이 사실 그 회의를, 이 대만대학에서 있었던 회의를 조직하고 주재하는 사람이고, 당연히 처음 나와서 손님을 맞이하고 그 회의를 이끌어 나가야 되는데 안 왔어요. 깜짝 놀라서 어떻게 되는지 알아봤더니 바로 며칠 전에 어머니가 돌아가셔가지고 3년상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체 사회적인 관계를 끊고, 일체 사회적 관계를 끊고 집에서 3년상을 지키고 있다. 아, 요즘 깜짝 놀랐습니다. 그 양반은 하버드 대학을 나온 사상사학자이거든. 아시아에서 널리 알려진 거의 세계적인 학자인데, 오, 깜짝 놀랐어요. 그 3년상을 지금 이 시대에 지킨다고 하고 있더군요. 그 연세도 벌써 80대, 80을 넘은 분이 깜짝 놀란 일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극한 효심을 가진 사람들이 아직도 없지 않구나 하는 이해가 되고, 옛날에는 너무나 당연했던 것이 요즘은 아주 오히려 이상한 행동을 하는 것처럼 보이는 이 세태가 좀 야박하다고 할 수 있겠죠. 예. 여러분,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